형님 선두, 바름 형님, 그 다음에 저 짱가 형님.
어? 오, 씨.
왜 그래, 왜 그래.
여기 내려오면 열리 열리. 열리 내려와 열리.
어, 여기 급하다.
응.
일, 일로 가면 되는데, 이쪽으로.
어, 요, 요쪽으로 타고 내려오면 돼 이렇게.
에이, 이쪽. 이렇게, 이렇게.
응, 그렇지 그렇지.
이렇게 가면 되는데.
오, 씨, 길을 잘못 들었어.
여기 뭐야, 그냥, 그, 그, 가야네?
아우. 아. 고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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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좀 같이 좀 가요, 형님. 어, 좀 같이 좀 먹고 삽시다, 형님.
어이구, 어, 미끄러. 아하하.
아하, 이런.
아, 엉덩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우. 아우.
으, 괜찮아요?
어,
아우, 엉덩이야.
미끄러졌어, 미끄러졌어.
으.
사고 났어.
아우.
어, 십시 형님.
아우, 엉덩이야.
엉덩이 빵아. 괜찮으세요?
아, 좀 아플 것 같은데,
어우.
좀 쉬었다 가셔야겠다.
느낌에.
어우.
웬 돌이 이렇게 많아?
다리가 털렸어.
여기가, 여기가 되게 심한 구간이거든요.
다리가. 어우. 다리가 털렸어.
쉬었다 가요.
아, 이거 경사도.